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상당히 제 방송을 보셨으면은 익숙한 아이디죠. 갤럭시 최고 섹시남과 카르마 룰루 모집 중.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친구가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혼자서 깐부모드 1등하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본 게임용 컴퓨터로 지금 녹화를 하고 있고, 그 송출용 컴퓨터에다가 롤을 또 켜놨어요. 거기서 이제 거기는 롤 그 소리를 아예 꺼놓고 1인 2역으로 게임을 한 겁니다. 가보죠. 내가 보여줄게. 나의 뇌지컬 보여줄게. 자, 한 명 한 명 연운. 갑바 한 명은 연운, 한 명은 갑옷. 그야말로 기가 막힌 스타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예, 둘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둘이서. 예, 내 거 해야지. 예. 이번 판 돌연변이 뱀파이어. 아, 마음에 안 드는데. 여기를 교환회장으로 트럭을 몰아야 되나? 여기 교환회장, 여기 단결된 의지. 반대편은 단결된 의지 먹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 바쁘다. 야, 너무 바쁘다. 한 명 용병타. 야, 한 명 용병타. 한 명 용병타. 자, 연대의 룬으로 미포 보내주고, 미포 받고 다 팔아. 한 명 용병 타고요. 이렇게 가고요. 예, 이렇게 가겠습니다. 반대편은 레벨업 안 하고 갈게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는 용병을 하고 반대편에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거든. 각하극해 아니면은 좀 다른 데 쪽으로 가면 될 듯? 아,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질어질합니다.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데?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뭐긴 뭐야, 난 그냥 나지. 뭐가 뭐야. 아, 그럴 수도 있지. 깐부 모드 혼자 할 수도 있지. 뭐가 문제야. 아, 오케이. 이파동이가 이겼어요. 나이스. 피관리 좋다잉. 내가 곡궁을 먹을 테니까 너가 이거 BF 먹어. 그렇지. 1인 2역 완벽해. 자, 이거를 가렌한테 스태티랑 수훈을 만들어서 넘겨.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너가 피관리를 너는 버려. 그리고 반대편에서 이렇게 가고 8골드 줘. 8골드 먹어서 40원 이자 챙기고, 반대편에서 이제 가렌이 6마리. 자, 보여줄게요. 지금 가렌 6마리고 지금 스태틱이랑 수훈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퍼펙트. 좋은 플레이였어 파동이. 오케이, 1파동 2파동 좋았어. 완벽한 군무 어때? 멋있지? <laughs> <laughs> 어! 뭐야, 나 이겼어. 아, 나 졌구나. 아, 다행이다. 아, 깜짝 놀랐네. 갑자기 멘트가 사라졌어. <laughs> 야, 근데 용병 5연패, 벌써 용병 5연패예요 지금. 제 깐부는 이겼어. 이파동이는 이겼어 지금. 와, 야, 근데 벌써부터 잘 나온다. 사기주사위 하나 나왔다. 내 뇌가 여러분 살아있을 수가 없어요. <laughs> 최대한 약하게 갈게요. 최대한 약하게. 상당히 뭔가 언짢네요. 네? 둘 다 져버렸다. 1파동이도 지고 2파동이도 져버렸다 지금. 나 지금 정신이 없다 야. 초월. 봉쇄자의 심장? 반대편 봉쇄자의 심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반대편 지금 떡상하고 있어요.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급격하게 떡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반대편. 오케이, 지금 반대편 미치게 떡상하고 있어. 보여달라고? 짜잔! 코그모 이성 찍어. 네. 마, 용병 12연패 보고 싶나? 내가 보여줄까? 어? 봐봐. 혼자 하니까 굳이 상대방과 싸우지도 않고 용병 12연패까지 너무 편하게 갈 수 있죠. 어때, 이 편한 장점? 너도 방템? 오케이, 나이스. 자, 8연패 니코의 도움. 자, 반대편을 보여드릴게요. 반대편 지금. 오케이, 가렌한테 워모그 넣었고요 지금. 가렌 삼성이 조금 급합니다. 아, 가렌 삼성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지금 좀 아쉬워요. 오케이, 가렌 삼성 뽑았고요. 일단은 이러면은 어느 정도 안정성이 생겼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왜 진짜로 슬프냐고? <laughs> 왜? 아, 왜? 야, 내가 재밌다는데 왜 님들이 슬퍼함? 아, 나 존재미. 오케이, 용병 9연패 좋습니다. 덱전환을 기가 막히게 해줘야죠. 아, 반대편은 또 reroll 들어가고 있는 중. Reroll 봅시다. Reroll. 오케이, 카사딘 그레이브즈, 케이틀린. 지금 매서워요 지금. 확실히 각하극해가 성능이 괜찮하구만. 여기가 초월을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다. 오케이, 그레이브즈 삼성 나왔고요. 지금 그레이브즈 삼성. 문도 좋아. 야, 늑대한테 졌어? 아, 나 반대편 보다가 이거 집중 못했어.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그런 거 사소해. 야, 슬슬 아프다. 아, 저거 일단 수락을 누를 시간이 없어요. 죄송해요. 미션이 들어왔는데, 아, 내가 시간이 없어 지금. 오케이, 일단 12연패 쌓았습니다. 이제 집중해야 돼요. 이제는 잠시 2파동이를 하지 않고 1파동을 해야 돼. 그 와중에 2파동 이김, 2대1로 이김. 지렸다.
돈 충분해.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돈 충분해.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내 목소리를 따라와. 다음 순서는?
야, 버텨봐. 야, 버티면 이긴다. 야, 버티면 이긴다. 아군이 도우러 온다 이거. 아군이 도우러 온다 이거. 도우러 오면 이겨 이거. 도우러 올 때까지 버티면 돼. 가인 일부러 만들었거든? 나이스. 반대편 지금 전투 끝나가요 지금. 오케이, 도우러 온다. 혼자 할 수 있다니까. 야, 이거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어 님들. 여러분 혼자서 깐부 모드 해봐요. 이거 진짜 재밌다니까. 진짜 재밌어 진짜. 진짜 해봐. 진짜 해봐요. 나이스, 이겼고. 그 다음에 나 뭐 먹어야 돼? BF 하나 있어. 뒤집게 먹어. 폰에 나오면은 폰에도 좋아. 내가 뒤집게 줘도 돼.
내 차례다.
오케이. 오케이, 니코 하나. 오, 니코 4개 먹었어 미친. <laughs> 잠깐만, 잠깐만. 반대편 reroll 들어가야 돼. 코그모 삼성 찍어야 돼 반대편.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코그모가 또 도우러 오고요. 지금 지렸죠 지금. <laughs> 오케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자자자, 레벨업 레벨업 가. 레벨업 레벨업 해. 너 뭐야? 너 뭐야? 너 뭔데? 자, 캐틀 삼성 나온 중. 카사딘 삼성 나옴. 유미 나 레벨업. 유미 카이사.
슬슬 재밌어지겠는.
사소하다 했지? 사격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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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격에. 아, 반대편 코그모 삼성 안 나왔어. 야, 근데 나 뒤집개 하나 어디 갔냐? 야, 아까 그 보상에서 뒤집개 하나 있지 않았냐? 뒤집개, 아, 여기 있구나. Sorry. HOSORRY sorry. <laughs> 있는 줄. 자, 일단은 이렇게 가면 되고요. 여기는 일단 걱정 없거든? 파동이 봐볼까 지금? 파동에서 잘 이기고 있어. 각하극해로. 각하극해 코그모만 찍으면 삼성이야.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호흡이 완벽해. 호흡이 완벽해. <laughs> 씨, 정신없어.
지금 포온애를 쟤한테 줘야 돼. 내가 봤을 때는. 뒤집게 보내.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집어서 포온애를 만들어. 그럼 사집행자가 완성이 되지. 코그모 삼성. 니코는 보낼 수가 없잖아. 오케이, 나왔다. 대충 됐어. 피바라기 넣어. 2번이 먼저야. 2번, 2파동을 먼저 해야 돼. 2파동, 2파동, 2파동. 구인수 만들어. 오케이, 2파동 끝났어. 1파동으로 돌아와. 이거는 째서 10렙 가는 거야. 짤만 하거든 이거. 야, 카이산데. 풀텐 카이산데. 어야, 근데 깐부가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내 깐부 안 오냐? 내 깐부 안 오냐? 오케이, 위기상황 확인. 자, 2개. 씨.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끝났어. 끝났죠. 아, 이게 혼자 깐부하기에 묘미다. 혼자 깐부하면은 이렇게 재밌습니다, 님들. 누가 안 해? 누구야? 혼자 깐부 안 하는 사람 들어와. 내가 깐부계의 새로운 개척을 한다. 미션 수락 눌러도 돼, 지금. 약간 여유가 생겼어. 여유가 약간 생겼어. 아, 갈리오 삼성 기가 막히게 강하죠. 이번에 또 버프가 됐거든. 자, 이렇게 넘어와서 딱 마무리해주는 그림. 그냥 호흡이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변수 있나? 갈리오. 아, 근데 갈리오 뭐 나올까? 야, 카이사 팔고 카이사템 갈리오에 넣을까? 이게 갈리오 삼성이 이게 9001이거든? 그냥 템 안 넣어도 돼. <laughs> 템 안 넣어도 이겨, 템 안 넣어도. 아니, 방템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 님들. 야, 이거는 뭐 우승했죠? 구인수 먹어, 구인수 먹어. 너 뭐 필요해? 너 뭐 필요해? 너 뭐 필요해? 솔라리 먹을까? 삼성 많은데? 삼성 많으니까 솔라리 나쁘지 않아. 일단 버티면 이겨, 이거는. 자, 이파동이 지금 이거 빼서 솔라리 여기다가 주고 이러면은 완벽하죠. 시너지 사집행자 사봉쇄자 지금 완벽합니다. 지금 흠 잡을 데가 없어요. 그리고 본캐로 돌아와서 유미 찍고 reroll 한번 누르고 이거 하고 <laughs> 에휴, 무섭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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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지. 야, 근데 이거 전투구도가, 아, 이게 전투구도는 솔직히 이게 볼 필요가 없긴 해. 야, 흠도 안 나, 흠도 안 나. 올라가고 찍어서 끝냅시다.
와우.
가볍게 컷.
자, 넘어왔어요. 이거 근데 솔직히 카이사 없어도 이기긴 해. 후후, 나이스. 오케이, 카이사도 모아주시고요.
난 너를 바꿀 수 있어.
자, 지금 서브 파동 매섭게 지금 레벨업 하고 있어요. 6렙에서 지금 매섭게 달려가는 중. 야, 이거 내가 조금만 더 연습하면은 깐부 모드로 5코 삼성 6개도 찍을 수 있겠는데 이거? 제가 최고 기록이 5코 삼성 5개거든요? 야, 이거 한 가볼까 이거? 5코 삼성 6개? <clears throat> 왜 안 먹어지나 좀 이상했어. 버그인 줄 알았어. 아, 서렌칠만 하죠 갈리오 삼성에. 자, 이상으로 <laughs> 갈리오 삼성 알아봤습니다. 깐부 모드로. 스탑.
따봉.